자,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는 정수기를 장만을 했대요. 어떤 친구 집에서 어, 엄마가 장만을 하셨는데, 자, 근데 문제를 어, 요약 정리해보니까 구입하는 경우와 대여받는 경우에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겠죠.
네.
하겠죠. 어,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구입하는 경우에는 정수기 가격이 오십사만 원이래. 오십사만 원. 자, 그 다음에 유지비 발생해요. 정수기. 정수기 필터나 이런 거 교체 안 하면 어, 여러분들 어, 맑은 물을 어, 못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유지비가 만 팔천 원이 든대요. 자, 그 다음에 대여받는 경우에는 대여, 렌탈 그러는데 대여받는 경우는 월 이만 칠천 원만 어, 이렇게 내면 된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보니까 이제 딱 보니까 구입하는 경우와 대여받는 경우 뭐가 더 어, 우리한테 이득이냐, 그 경계선이 발생하겠죠. 몇 개월을 사용하면 되냐? 어, 뭐 일 년을 사용하면 되냐? 이 년 사용하면 되냐? 삼 년 사용하면 되냐? 선생님이 보통 알기로는 대여 한번 하면은, 대여하면은 삼 년 약정 계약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했는데 뭐 이 년, 일 년 해도 돼요. 그런데 뭐든지 간에 저번에 문제 한번 푸는 것처럼 손해보는 것은 안 하겠죠. 그죠? 어, 이 회사에서 손해보는 것은 안 하겠죠. 자, 몇 개월 이상. 자, 나오죠. 따라하면 X개월.
음, 월,
X개월. 그래서 이 문제 풀이 순서 첫 번째 일 단계. 자, X개월 몇 개월을 사용하면 되냐? 그래서 X개월 어, 이렇게 잡아봅시다. 자, 구입하는 경우와 대여받는 경우가 나오니까 얘를 이 단계로 우리가 어, 어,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이 단계. 음. 그럼 몇 개월을 사용하는데 대여받는 경우의 비용보다 저렴하다. 대여받는 경우의 비용보다 저렴하다. 그러면 구입하는 것이 더 이득이냐? 어, 라는 말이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그러면 바로 이 단계 됐고 우리가 삼 단계로 가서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그러면 구입하는 경우와 구입하는 경우와 대여하는 경우로 어, 나눠서 생각하면, 자, 구입하는 경우 어, 봅시다. 오십사만 원 가격이, 그 다음에 만 팔천 원. 음, 오십사만 원하고 만 팔천 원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미지수 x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어? 응? X. 여기서는 x가 어디로 가? 응?
만 팔천
그렇지. 얘는 어차피 가격이잖아. 가격이죠. 한번 사는 값이야. 근데 여기다가 개월수 x를 곱하면은 오십사만 원을 그냥 개월수대로 갚아야 되잖아. 그게 이제 기본적인 상식은 너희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 여기는 x가 붙으면 안겠지. 유지비는 이제 개월수에 따라서 유지비가 발생하겠지. 그 여기가 이제 x가 돼. 자, 그 다음에 대여받는 경우는 얼마야? 이만 칠천 원. 대여받는 경우 매월 월마다. 그러니까 여기가 미지수 뭐가 돼? x가 되겠죠. x가 되겠죠? 그러면 누가 가격대가 누가 더 커야 된다? 그러지. 얘가 더 커야지. 커야죠. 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같으면은 누가 저렴하냐, 뭐 비용보다 저렴하냐 비교 대상이 아니니까. 어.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식을 세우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음, 풀어봅시다. 그러면 얘를 좌변으로 이항해요. 그러면 만 팔천. 자, 아, 먼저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이렇게 해봅시다. 동그라미가 많죠? 어, 동그라미 많으니까 동그라미를 일단은 어, 약분을 해봅시다. 몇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그러면 얘는 오백사십 더하기 십팔 엑스, 얘는 이십칠 엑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각 항마다 삼으로 또 약분되죠? 그죠? 약분되네요. 약분해요. 삼 일은 삼, 뭐 삼, 팔, 이십사, 백팔십, 삼, 육, 삼, 구. 어. 또 삼으로 또 돼요. 삼, 삼, 구, 삼, 이, 육, 삼, 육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어, 정리를 하면은 육십 더하기 몇 x? 이 엑스. 여기는 뭐다? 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엑스, 삼 엑스. 이 엑스에서 이항에서 빼기 삼 엑스를 빼니까 얘는 몇 x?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어, 육십이니까 따라서 x는 이거 마이너스 나누니까 부등호만 바뀌어야죠. 부등호만 이렇게 바뀌고 육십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어, 정답 육십보다 커야죠. 그러니까 몇 개월? 육십일 개월. 개월로 물어봤잖아. 어, 일수로 안 물어봤죠. 어, 육십보다 큰 자연수 육십일 개월. 그러니까 육십일 개월부터는 음, 뭐가 낫다? 차라리 사는 게 낫다. 내가 육십일 개월을 쓸 바에는. 그 육십일 개월을 싸면 육은 우리가 일 년이 이십사 개월, 야, 이십사 개월 아니, 일 년이 뭐야? 몇 개월이야? 십이 개월이죠. 십이. 에? 일 년, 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오 년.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오래 쓸 바에는 아예 그냥 뭐자? 어, 사는 게 낫다. 어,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어, 있겠지요. 어, 근데 정수기는 우리의 몸속에 들어가는 소중한 음, 음, 거기 때문에 어, 보통 삼 년에 새로운 음, 정수기 어, 기계들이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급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좋다?
아,
어, 이제, 어, 대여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은 그래요. 매번 살 수는 없으니까.